이 집의 가장 큰 구조적인 고민은 거실에서 주방으로 이어지는 애매하게 좀 긴 공용부였어요. 테이블 놓기에도 소파 두기에도 애매해서 어떻게 보면 좀 애물단지 같은 공간이지만, 집다움은 오히려 이 공간을 이 집의 메인 포인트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우리는 애매함을 없애는 대신 기능을 갖추어 공간의 의미를 부여하기로 했어요. 그러기 위해선 가벽을 연장하고 육 인용 테이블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구조를 좀 정리를 했는데요. 넉넉해진 이 테이블에는 이제 재택근무도, 스테인드 글라스 작업도, 식사도 가능합니다. 단순한 가구 배치가 아닌 고객님들의 하루 흐름을 중심에 두고 공간을 엮어냈습니다. 이 댁의 거실은 자신의 속도로 하루가 흐르도록 각자를 배려하지만 같은 공간에 함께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. 한쪽 벽에는 브론즈 거울로 마감을 해서 공간을 시각적으로 확장시키는 동시에 서로 다른 활동을 하는 두 사람이 자연스럽게 시선을 나누는 장치로 삼았습니다.